그날 나는 남편의 셔츠를 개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짧게 말했죠. 교통사고였습니다. 응급수술이 끝났지만 깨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병원 복도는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형광등 소리만 들렸고 나는 그 빛 아래서 조금씩 작아졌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하지만 그 말들은 내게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시간은 흐르지 않았고 해결은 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침상 옆 의자는 금방 낡아버렸습니다. 낡은 건 의자일까요? 아니면 나였을까요? 나는 매일같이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침에는 차가웠고 저녁에는 조금 따뜻했습니다. 그 차이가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모니터의 선들이 조용히 흔들렸고 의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다시 웃지 않으려 했습니다. 집은 너무 빠르게 나를 삼켰습니다. 주방엔 커피 잔 두 개가 있었고 베란다엔 마르지 않은 셔츠가 걸려 있었습니다. 분실물처럼 남은 그의 냄새가 내 하루를 붙잡았습니다. 아들은 대학에 있었고 딸은 도시 반대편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둘 다 전화를 자주 했습니다. 엄마 밥 먹었어? 나는 늘 대답했습니다. 먹었지. 괜찮아. 괜찮다는 말이 입술에서 굳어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물컵이 바닥에 떨어졌고 깨진 유리 사이로 낮과 밤이 어지러이 스쳐갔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뒤 사람들은 흩어졌습니다. 위로는 끝났고 나는 시작했습니다. 혼자라는 것을 세세하게 배우는 시간을. 서랍을 정리하다가 낡은 티켓을 발견했습니다. 제주행 배표. 아이들이 초등학생이던 해였습니다. 검은 펜으로 적힌 글씨가 있었죠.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우리 셋은 웃자. 나는 그 약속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접었습니다. 다시 피지 않으려 했습니다. 초겨울 바람이 들창을 두드리던 날 현관문 벨이 울렸습니다. 옆집 할머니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사 오던 날 당신 남편이 내 짐 같이 들어줬었지. 그분은 그렇게 말하고 귤 한 봉지를 내밀었습니다. 귤 향이 집안에 퍼졌습니다. 달고 시고 오래된 여름 같은 냄새였습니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불을 끄지 않고 잠들었습니다. 천장에 춤추는 그림자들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 다시 걸을 수 있을까? 그림자들 사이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며칠 후 도서관에 갔습니다. 아무것도 읽지 못했습니다. 책장을 넘기면 종이 냄새 사이로 그의 목소리가 섞여 들어왔습니다. 이 페이지 너 좋아했지. 나는 책을 덮었습니다. 그때 도서관 구석에서 노인의 바이올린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금은 삐걱거렸고 조금은 따뜻했습니다. 나는 그 소리를 따라가서 한참 서 있었습니다. 노인이 고개를 들고 웃었습니다. 음은 공기 속에서 오래 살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내 안의 공기에도 무언가가 아주 천천히 깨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아주 작은 것부터 연습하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내리고 창문을 열어 공기를 바꾸고 신문을 끝까지 읽는 연습, 누군가의 안부에 진짜로 대답하는 연습, 그리고 걷는 연습. 동네 공원 가장자리에 느린 트랙. 첫날은 다섯 바퀴, 둘째 날은 네 바퀴, 그 다음 날은 세 바퀴도 힘들었습니다. 나는 이해했습니다. 연습은 언제나 직선이 아니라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도 있지만 어젯밤으로 되돌아가는 오늘도 있다고. 그럼에도 나는 신발끈을 다시 묶었습니다. 묶는 동안 눈물이 흘러도 흘리면서 묶었습니다. 그날 공원에서 아이가 넘어졌습니다. 엄마가 달려와 아이를 안았습니다. 아이는 울음을 뚝 그치고 엄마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나는 갑자기 아주 오랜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랬습니다. 넘어졌고 울었고 내 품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리고 금방 다시 뛰었습니다. 나는 벤치에 앉아 숨을 골랐습니다. 내 숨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다 문득 고개를 들었습니다. 구름이 흘렀고 전봇대 위 새들이 옹송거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오래 미루어둔 것을 하기로 했습니다. 안방 장롱 위 회색 상자, 남편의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나는 장갑을 끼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피하지 않겠다고. 오늘은 상자 안엔 볼펜, 낡은 열쇠, 그리고 봉투 하나. 봉투에는 둔한 글씨로 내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는 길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늘 나보다 강했어. 혹시 내가 먼저 떠나더라도 당신이 당신을 잃지 않기를. 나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눈물은 어제와 달랐습니다. 어제는 무엇인가를 붙잡기 위한 눈물이었고 오늘은 무엇인가를 놓아주기 위한 눈물이었습니다. 편지 뒤에는 사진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바람 많은 날 찍은 사진. 내 머리카락은 엉망이었고 그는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이 나를 밀어 올렸습니다. 나는 상자를 닫았습니다. 이제 도망치지 않고 닫았습니다. 봄비가 내리던 날 딸이 집에 왔습니다. 딸은 조심스럽게 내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우리 바다 갈래요? 우리는 차를 탔습니다. 와이퍼가 리듬을 만들었습니다. 길 위에 물웅덩이가 하늘을 흔들었습니다. 바닷가에 도착했을 때 비는 거의 그쳐 있었습니다. 모래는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딸은 신발을 벗었습니다. 나는 망설이다가 함께 벗었습니다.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감촉이 있었습니다. 지구가 나를 밀어올리는 감촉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래 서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그때 알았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잃을 수 있지만 그와 함께 잃은 모든 것을 되찾을 수도 있다는 것을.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웃어도 돼. 나는 고개를 저으려다 작게 웃었습니다. 정말 아주 작게. 하지만 그 미세한 움직임이 내 안의 겨울을 조금 녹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들어왔고 커튼이 물결처럼 흔들렸습니다. 거실 시계가 같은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초침은 어제보다 부드러웠습니다. 나는 주방으로 가서 커피를 내렸습니다. 컵을 두 개 꺼냈다가 하나를 다시 넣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한 잔을 들고 창가에 섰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소란스러웠고 나는 여전히 가끔 무너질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자리는 다시 꽃이 피는 자리라는 것을. 그날 이후 나는 다시 웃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나는 아주 작은 미소로 내 하루를 열었습니다. 이것이 끝이라면 끝은 이렇게 시작을 닮았구나. 그리고 나는 천천히 다시 걷습니다.